이번 영상에서는 천구백오십 년생 호랑이띠 분들의 양력 유월 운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태어난 양력 생일을 기준으로 본 운세입니다. 벌써 갑진년 상반기가 마무리되어 가네요. 시간이 어찌나 빠른지 야속하기만 합니다. 그래도 하루하루 기쁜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유월도 좋은 일 많이 있을 겁니다. 다만 개인별로 운세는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 참고로만 활용해 주십시오. 운은 내가 만드는 것입니다. 내가 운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나의 좋은 생각이 행운을 부를 것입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유월달 전반적인 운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즐거운 일이 많이 생기는 달입니다. 행운지수도 높은 달이니 스스로 노력한다면 노력한 이상의 성과는 충분히 얻을 수 있습니다. 모든 일의 결과가 비교적 분명하게 발생할 것이니 행동에 주저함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좋은 사람도 있고 나쁜 사람도 있습니다. 이를 분명하게 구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좋은 기운이 들어오기 시작한다는 것을 본인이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의 느낌을 스스로에게 득이 되는 분야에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달입니다. 지인들로 인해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가까운 사람이 들어주기 힘든 부탁을 하게 됩니다. 본인의 능력 밖의 일이니 마음만 괴로운 달이군요. 그러나 정에 이끌려 무리를 하게 되면 더 큰 어려움에 봉착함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대인관계를 통해 무엇인가를 해결하고자 한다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기존의 연인들은 상대로 인해 즐거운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상대가 나를 기쁘게 하는 달이니 고마워하고 이해하는 부분이 클 것입니다. 새롭게 인연을 구하는 사람들은 노력을 해야 합니다. 자신의 마음을 움직일 매력적인 상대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손실보다는 수익의 가능성이 많은 달입니다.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적정한 재테크를 하신다면 좋은 결과가 기대됩니다. 운용 감각이 좋은 달이지만 무모한 투자가 된다면 흐름을 역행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규모를 조절하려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활동성이 큰 달입니다. 자신이 해야 할 일이 많아질 것입니다. 성과도 나쁘지 않을 것이니 최대한 활동을 해야 합니다. 내부보다는 외연의 확장에 주력하고 자신의 역량을 직접 드러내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인성의 기운이 강하여 인연과 도움이 밀접하게 흐르는 달입니다. 도움을 주어도 좋으며 받기에도 좋습니다. 도움을 준 인연은 후에 크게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책임도 막중해지고 주변이 나를 대하는 태도도 달라지는 시기입니다. 나의 지위가 상승하며 나를 따르는 사람도 많아지게 됩니다. 포상과 관련이 있다면 기대해도 좋은 달입니다. 충분히 활용할 가치가 있는 달입니다. 부족함이 보였던 운의 흐름도 충분히 우호적으로 만들 수 있는 기운이 있습니다. 활용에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재물운 시작하겠습니다. 좋은 흐름입니다.
횡재성 일에 재물을 낭비하지만 않는다면 손실보다는 수익의 가능성이 훨씬 많은 달이지요. 적절하게 행운지수가 조합되어 있는 달이므로 의외의 수익도 가능한 달입니다. 재물의 흐름이 원만한 시기이니 가급적이면 자신의 노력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재물을 추구하세요. 노력 이상의 성과는 가능한 시기이니 재물이 나를 비켜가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성과가 분명한 달이니 취할 수 있는 수익은 후 일로 미루지 말고 반드시 자신의 몫으로 챙겨놓으시기 바랍니다. 애정운 시작하겠습니다. 연인들은 관계가 급속히 발전됩니다. 부족했다 생각되는 부분까지 서로를 확인하는 시기가 될 것이니 이번 달은 사랑이 분명해지는 시기네요. 솔로들도 사랑을 느낄 만한 상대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비록 한눈에 반하는 그런 사랑은 아니지만 편한 만남이 점차적으로 전개되어 많은 것을 서로 나누는 그러한 만남이 전개되지요. 만남을 위해 노력한다면 이번 달은 좋은 인연의 기회가 충분히 주어지는 달입니다. 건강운 시작하겠습니다. 신체 리듬보다는 감성 리듬이 더 잘 발달되는 달입니다. 실제로는 피곤하지만 피곤보다는 자신이 즐기는 것을 더 추구하기 때문에 이를 느끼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몸의 내부에 해당하는 부분의 기능적인 요소는 아무 문제가 없는 달입니다. 따라서 평소에 더부룩하거나 속 트림이 많았던 분들도 이번 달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번 달 지나치게 음주를 하는 것은 좋지가 않습니다. 실제로는 몸이 다소 처지지만 본인이 이를 느끼지 못하는 달로 이번 달 음주를 하게 되면 술이 잘 받아서 나중에 뒤탈이 오히려 심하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사업은 시작하겠습니다. 서류가 관련된 일이라면 본인이 직접 관여하여 매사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선택하고 판단하는 능력과 이성적인 사고 능력이 잘 발달하는 날입니다. 최소한 본인의 결정에 후회가 따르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는 달입니다. 이번 달 중 거래나 매매 혹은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은 구, 십칠, 이십일, 이십이일입니다. 또한 운세의 흐름과 무관하게 귀인으로 도움을 받게 되는 날은 칠, 십일, 십구, 이십삼일이네요. 반대로 매매나 계약을 포함하여 중요한 결정은 내려서는 절대 안 되는 날이 있으니 삼, 십오, 이십칠, 사, 육, 십사, 이십육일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비교적 좋은 달에 속합니다. 길일 시작하겠습니다. 자리 이동이나 이사에 좋은 날은 팔, 십이, 십칠, 이십이일이고 문서와 계약 취업이나 면접 등에 좋은 날은 삼, 십오, 이십사, 이십칠일입니다. 재물의 흐름이 좋은 날은 일, 십, 십일, 십칠일이고 부부합방에 좋은 날은 일, 구, 십, 이십이일입니다. 상견례나 이성 만남에 좋은 날은 십일, 십칠, 이십일, 이십이일이네요. 취합된 날의 흐름이 여의치 않을 경우 이번 달 운의 종합적인 흐름은 일, 십, 이십일, 이십이일의 순서로 좋으니 대체하셔도 무방합니다.
운의 흐름과 관계없이 귀인이 들어 도움을 주는 날은 칠, 십일, 십구, 이십삼 일입니다. 이번 달 중 반드시 피해야 하는 날은 삼, 십오, 이십칠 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사, 육, 십사, 이십육 일입니다. 처방전 시작하겠습니다. 좋은 흐름이라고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조심해야 할 날들은 반드시 별도의 체크가 필요합니다. 좋지 않은 기운은 주변에 산재한 오행의 소품들을 가지고도 어느 정도는 상쇄시킬 수 있습니다. 이번 달 특히 조심해야 하는 날을 순서대로 살펴보면 삼, 십오, 이십칠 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사, 육, 십사, 이십육 일입니다. 물을 최대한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가급적 매일 목욕을 하셔야 합니다. 가능하다면 산과 물이 있는 계곡을 자주 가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행운의 색상은 노란색, 황색이며 숫자는 일, 구를 참고하세요. 마음가짐 시작하겠습니다. 참으로 예쁜 계절 유월입니다. 일 년 중 낮의 길이가 가장 긴 날인 하지도 있고 태양의 기운이 강한 달이지요. 이번 달엔 양기를 많이 충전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녁 드시고 야외 활동도 자주 하시고 좋은 사람들과 초여름밤을 만끽하십시오. 해가 깁니다. 태양의 기운을 잘 활용하셔야 마음 건강과 몸 건강에 이롭습니다. 저녁 시간을 잘 활용하십시오. 인생 참 쉽지 않지요. 산 넘어 산이고 몸은 점점 쇠약해져 가고 고장나는데 방법이 없습니다. 내 마음은 아직까지 청춘인데 아픈 곳은 점점 늘어나고 먹고 살기가 쉽지 않습니다. 누구나 어려운 게 인생인 것 같습니다. 한치 앞을 알 수 없기에 모두에게 공평한 것이 인생이고 시간입니다. 내가 지금 현재 바꿀 수 없는 것보다 바꿀 수 있는 것에 집중하십시오. 오늘 아침 나를 위한 건강한 음식 한 끼, 나를 위한 평온한 산책 시간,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함께하는 시간은 내가 결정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나의 긍정적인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예쁘게 보면 예쁘게 보입니다. 힘들게 보면 힘들게 보입니다. 어쩔 수 없는 것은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십시오. 할 수 없는 것에 매달리면 더 괴롭습니다. 마음 건강이 최고입니다. 마음이 건강하면 몸도 건강해집니다. 온화한 나의 감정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는 유산소 운동과 명상이 필수입니다. 명심하십시오. 운동하고 명상하십시오. 유월달도 빠르게 지나갈 겁니다. 감사하는 마음과 기쁜 마음으로 평온한 나날의 행복을 만끽하십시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일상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일상에서의 작은 변화나 새로운 깨달음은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운세는 자신의 행동과 태도에 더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의 선택과 의지가 우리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나의 긍정적인 의지와 마음이 행운을 만듭니다. 지금까지 잘 살아오셨고 또 잘 살아낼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강인합니다. 유월도 잘 살아봅시다. 성공과 행운이 늘 함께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